자, 이 시간은 시편 백십 편 구약성경 팔백팔십오 페이지에 있는 시편 음, 백십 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의하겠습니다. 주제는 여호와께서 보내신 권능의 규, 권능의 규, 규란 말은 에스더에게 그 왕에게 들어갈 때 홀, 홀, 그와 같은 규, 룰과 비슷한 겁니다.
아,
권능의 규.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보내신 규가 우리 홀이 우리 홀. 이 시는 여호와께서는 여호와께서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악들의 일을 보고 있으며 그 악들이 관영 차고 넘칠 때까지 할 때까지 기다리시다가 여호와께서 도전할 때엔 그의 아들을 보내어, 즉 여호와의 영이 있는 영혼이 살아있는, 이, 이 본문으로 보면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많이 비유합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목사님도 예수님도 하나님 아들이 맞는데, 그럼 오늘 이 시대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오늘 이 시대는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이 하나님 아들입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어 그 악을 뭐요? 제거하게 일하신다는 말씀을 알겠습니다.
음,
시대마다 하나님이 그러면 그, 그 없었느냐? 아닙니다. 시대마다 악을 제거하는 능력이 나타났는데, 모세 때는 모세가 있어요.
아멘.
모세가 영원히 살았어요.
아멘.
그 악과 싸웠어요. 애굽과 싸워서 이겼잖아요. 그럼 모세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모세가 영원히 살아있으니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대변 나타낸 거지.
아멘.
예, 여호수아 때는 여호수아가 영원히 살아있어서 그 하나님이 영이 있는 자라 그렇게 말한다고. 그럼 그 사람에게 안수하라 한다고 모세가. 그러면 그 영혼이 살았거든, 여호수아. 그러니까 영혼이 영혼이 살았으니까 그 앞에 전쟁을 서른세 왕을 다 죽이고 그 이스라엘에 가서 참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이스라엘 사는 모든 사람들을 다 전쟁을 승리하고 이긴다. 왜 자기가 이긴 게 아니야. 영원히 살은 그 사람이 들어가면서 다 죽인 거예요. 하나님이 다 죽이기 역사한 거예요. 그 영원 산 사람을 사용한다는 거지 영원 산 사람이 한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멘.
그리고 영원 산 사람이 희생을 해야 돼. 그 사람이 영혼육이 뭐요? 경건한 삶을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돼. 그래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 시대마다 그걸 찾는 거예요. 그 뒤에는 이제 또 어떻게 된가? 이스라엘 나라가 계속 그렇게 되니까 사사들이 계속 나타. 사사. 사사들이 다 영혼이 산 사람이에요. 하나님 영이 와야 되잖아요. 그 영혼이 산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계속 한 거야. 그 사람이 살았을 동안은 전부 다 적군을 다 친 거야. 그 사람이 죽어버리면 좀 있으면 또, 또 적들이 또 들어와. 이걸 이제 여러분이 잘 봐야 되는데, 그렇게 우리가 영혼이 살고 영혼이 강건하면 적들이 안 들어와. 옛뱀이 안 들어와.
내게 안 들어올 뿐만 아니고 우리 교회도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 민족에도 안 들어와. 왜? 영혼이 살아있으니까 계속 치니까. 또 하나님이 들어오면 뭐요? 치라 그러니까. 아니까. 자기 하는 게 아니고 영이 밑에서 가르쳐준다니까. 들어온 놈 들어왔다 쳐라 이러니까. 응? 이게 바로 권능의 규야. 다윗 시대는 남북이 갈라지고 나라가 형편없었잖아요. 그것은 사사시대 끝나고 이제 하나님 왕을 돌라니까. 원래 사무엘 시대도 보면 하나님이 다 보호했잖아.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은 나라가 절대 안전했다니까. 그런 사람이 절대 못 들어왔다니까. 왕이 아닌데도. 그걸 뭘 말합니까? 바로 권능의 규가 영원 산 사람이 나라를 지배한다.
아멘. 아멘.
지금도 뭐 대통령이 나라를 지배하는 게 아니고 영원 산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나라를 지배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절대로.
오, 아멘.
역사가 그렇게 많이, 성경이 많이 증명하는 거예요. 네. 영원 산 다윗이 있으니까 세계까지 재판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잘 충성하니까. 왜냐하면 다윗은 그때 세계 재판한 이유가 이런 거예요. 다른 사람은 이 영원 산 사람을 잘 많이 안 만들었어. 안 만들었다. 그런데 다윗 시대는 다윗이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했어. 순종했어. 그러니까 늘 나를 찬양하라니까 하나님, 이 다윗은 막 더 한, 한 수 더 해가지고 막 전 국민을 막 녹을 주고 막 이 아삽 같은 사람 악장을 만들고 막 노래 잘하는 사람을 전국적으로 모아가지고 막 악기를 막 엄청 만들어. 지가 악기 좋아하니까 딱 자기 만든 거라.
아멘.
악기를 좋아하니까 노래를 막 밤낮으로 부르는 게 이십사 시간 부르는 거야.
아멘.
돈 주고 이십사 시간.
음.
아이고, 그러니까 뭐 악기도 많고 찬양도 많고 다윗이 가르치는 대로 하게 이 악장도 또 영혼 살아난 거야. 다윗이 가르쳐줘가.
아멘.
어, 거기 또 막 노래 부르는 사람도 영혼 사는 사람으로 또 막 시키는 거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막 이 저, 이방인 막 영혼 산 사람이 그때에 막 이 지금 아까 그랬잖아. 스가랴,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 그 시대에 영향을 받은 사람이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막 이렇게 막 영혼 산 사람 많이 일으키니까 하나님이 너무 기뻐가지고 막 그 시대에 막 온 세계를 제패하도록 만들어.
아멘. 아멘.
그러니까 마귀 새끼가요, 얼마나 놀래 자빠져가지고 다윗이 전혀 모르는 나라가 있었어. 전혀 모르는 나라. 응?
아멘.
스바 여왕도 마찬가지야. 다윗이 몰라. <laughs> 그리고 전혀 모르는 나라가 그 자기가 거기서 군사 이끌고 보물을 황금 싣고, 어? 조공바치로, 조공바치로 오는 거, 조공바치로 와가지고 다윗이요, 우리나라를 지켜주세요. 전혀 모른다고. 그건 뭡니까? 이 마귀 새끼가 얼마나 놀래가 자빠져가지고 다 도망가 버린 거야.
음.
저절로 하나님 섬기는 거야. 신기한 일이죠. 놀라운 일 아닙니까? 이게 바로 권능의 규입니다. 권능의 규. 영원 산 사람이 다스린다는 거예요. 영원 산 사람.
이 세계가 그런 거예요. 세계가. 옛날에 제자들 시대도 그렇잖아요. 영혼 산 사람이 다스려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영혼 산 예수님이 다스린 시대다. 그때는 로마들, 로마 이런 나라들이 크게 힘을 못 줬다고. 그런데 예수님이 죽고 난 다음에 로마가 완전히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박살내버렸지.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죽이고 그렇게 그랬다고 지다니까. 그때 예수 믿는 사람이 영혼 산 사람이 다 다른 곳으로 도망가고 그리고 자기 나라 박살났다. 그 저거 짓을, 저거 눈을 저거가 찌른 거지. 응? 그러니까 나중에 로마에 가서 그 사람들이 그 박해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섬기다가 그 로마인들이 복음을 듣고 영혼이 살아난 거야. 영혼이 살아난 거야. 그러니까 로마가 확 바뀌어버린 거야. 역사가 그렇게 돼요. 지금도 영혼 산 사람의 시대가 바뀌, 시대를 바꾸는 거예요.
네.
그 시대에, 그러니까 이, 내가 이 보기에는 얼마 전에 우리가 영어, 이 공산당이 무너졌잖아, 소련 같은데, 분명히 그때 하나님이 영혼 산 사람이 일어난다.
아멘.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공산당을 쳐버린 거지.
아멘.
그러니 지금 소련이 무너진. 지금 공산당이 다시 고개 들잖아. 다시 고개 들고 있거든, 지금 중공이.
네.
예, 이 소련을 한번 맛봤기 때문에 공산주의를 안 간다고. 어중쩡하게 있어도. 예? 물론 지금도 뭐 공산주의 한 가지지만, 그러나 공산주의를 안 간다고. 근데 이 중공이 지금 다시 일어나잖아. 영혼 산 사람 일어나야지 우리 이러니 못 이긴다.
아멘. 아멘.
그 바로 이 하나님 보낸 규가 영혼 산 사람이 홀. 이 말은 하나님의 능력에 이 홀, 이 검이 그 사람에 와 있다.
아멘.
딴 데 보면 두 날 가진 검이 있다. 두 날 가진 이 성령검이죠.
아멘.
자, 일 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는 영의 하나님께서 자신의 육신에게 말씀하시기를, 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말도 맞습니다. 내 원수들로, 내 원수들로, 아들의 원수, 아들의 원수, 육신을 죽이는 자, 지옥 가게 한 자, 타락 가게 한 자, 사탄 마귀가, 사탄 마귀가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내 발판. 이 말은요, 악한 영이 자신의 발목에 오기까지, 또는 세상의 죄악이 발목에 오기까지 드러내지 말고, 자신을 드러내지 말고 참고 기다리라. 그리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하늘나라에서 다 보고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보고 있어가지고 막 자신의 백성들이 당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어려움을 당하니까 하, 아버지, 내가 이래 가가지고 저놈의 새끼들을 다 죽이고 오겠습니다. 내가 저놈을 없애고 내 백성 구원해야 됩니다. 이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하는 말이 그런 거야. 그러지 말고 더 네 발목에 사탄 마귀가 와가지고 네 발목에 여기 올라올 때까지 기어 올라와가지고 니를 해칠 때까지 가만히 있으라는 거야. 이게 너무 많이 올라오면 안 되고 네 발목에까지 올라올 때까지. 응? 그게 뭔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서기관과 그 높은 고관들과 그 종교 지도자들이 말이야. 다른 사람 말고 종교 지도자들이 다 타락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그게 바로 예수님 발목에까지 사탄 마귀가 다 온 거야. 하나님이 그 교회의 성직자까지 이 옛뱀이 다 자기 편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게 뭐예요? 발목에까지 올라온 거예요. 발목에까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 아무도 없는 거야. 하나님 없이 믿는 사람이. 완전 세상을 다 점령했다는 거야. 예수님의 발목도 점령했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다 점령했다고 봐야지. 그리고 예수님을 이제 때려잡으면 그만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니까 사단 마귀 새끼가 예수님 두드리 잘라들은 거지. 겁도 없이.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영혼 사는 오늘날 사람도 마찬가지다. 그 영혼 사는 사람은 보면 죄악을 눈에 보이지. 저, 저 죽일 놈들, 저 나쁜 놈들 눈에 보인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 칼을 바로 안 흔들은다. 그 죄악들이 다 드러날 때까지. 지금요, 공산당이 안 드러나다가 지금 공산당이 어떤가, 중국이 지금 어떤 세력이다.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가 얼마 전만 해도 일대일로 해서 뭐 공산주의 하는 거, 뭐 공공하는 데도 뭐 돕자, 뭐 중공이 잘 된다, 뭐 그러면 우리도 잘 된다. 서로 막 동생에서 뭐 물건 팔아물락하고 서로 됐잖아. 눈 벌게 설치가 우리나라 사람도 기업들이 막 전부 다 기업 한다 하는 낸다 하는 인간들은 전부 다 중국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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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갔다니까. 중국 다 들어갔다니까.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돈 끌어놓는 거야. 그런 공산당인 거야. 잘 살면 국민들한테 이제 배려해주고 국, 나라를 잘 살고 있는데 그게 아닌 거라 돈 다 끌어묻어놓는 거라. 그리고 공산당을, 세계의 공산당을 어떻게 하면 세계로 공산당 만들까 생각합니다. 그게 마귀 발상이라 어리석은 놈들인기라. 응? 그게 어리석은 놈들인기라. 어? 그게 마귀 발상인기라. 그리고 마귀가 중공을 다 십삼억을 하고 주변 사람들 전부 다 지금 한 삼, 사, 한 삼십억 이상을 전부 다 지폐 만들어 놨어요. 이제 이 유럽이나 이쪽은 한국이나 하나님 있는 이런 나라들도 다 지폐 만들려고 달라든 거지. 그리고 시진핑이라는 새끼가 그 어리석어가지고 그 마귀 새끼한테 속은 거지. 응? 지 죽는 거는 모르고. 응? 그러니까 세계를 이제 일대일로라는 해가지고 막 이 사람도 돈 주고 저 사람도 돈 주고 막 전부 다 자기 편 만들려고 했는데 늦게 딱 거기 자유진영에서 보니까 아니거든. 이놈의 새끼 가만 놔두면 큰일 나겠다 싶거든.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미국도 엄청난 사람들을 거기에 학생들도 불러들이고 그 자본을 엄청나게 투자하고 돈이 돈밖에 몰랐다니까. 돈. 돈, 돈 따라갔다니까. 영적 이걸 안 보고. 어? 지그 나라 죽는지도 모르고. 인지 와가 보니까 딱 보니까 지그 나라 다 삼키려고 딱 달라들더라. 미국이 보니 아니거든. 물론 하나님이 감각을 줬겠지. 그 이미 물론 세계 전체 발목을, 발목에까지 다 중국이 점령한 거야. 점령. 중국이 점령한 거야. 그러니까 이점에 이제 하나님이 오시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영혼 산 사람을 살려서 그놈들 영, 그 마귀 새끼를 뭐요? 이만큼 발목까지 온 이 마귀 새끼를 그냥 모가지 날려야 되는 거야. 힘을 그냥 확 죽여야 되는 거야. 그래 대가리 번뜩 뜬 마귀 새끼를 모가지 날려버려야 이 대가리를 땅에 박아야 되거든. 그래야 공산당이 대가리를 땅에 박는다니까.
아멘.
무너진다니까. 그걸 누가 하느냐? 이게 그때마다 그게 모세고 여호수아고 다윗이다. 예수님이고 제자들이다. 영혼 산 사람이다.
아멘.
그 영혼 산 사람이 나타나야 되는 거야. 많이 나타나면 더 좋고 무조건 영원 산 사람이 나야 영적 전쟁을 쳐야 된다.
아멘.
예. 왜 영적인 아까 했지만 새벽에 좀 했지만 영혼 산 사람이 이기느냐? 이 예배는 천사장급이라니까. 천사장. 천사장과 인간하고 붙어가는 절대 이 일반 성도들은 못 이긴다고. 이길 수가 없다고. 이 천사장이기 때문에. 천사장은 반드시 천사장과도 싸워서 못 이긴다고. 알겠어요? 예를 들면 모세의 시체를 가지러 온 그 미가엘 천사가 시체를 다 가져간다 그러니까 이 이놈이 못 가져간다 그런 거야. 내 나라 못 가져간다. 내 나라 못 가져간다. 못 이기는 거야. 못 이기는 거야. 똑같은 능력이 똑같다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꾸짖기를 하라.
아멘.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명령했겠지. 내놔. 그래. 가지고 갔지.
오늘 마찬가지 원리야. 우리 속에 이 천사장이 와도 못 이긴다. 오직 누가 말만 듣느냐?
여호와.
여호와 영의 말만 들어.
아멘.
여호와 영의 말만. 그래서 제가 왜 영혼 산 사람 이긴다는 말이 뭐냐? 이놈이 나가버리고 없고 여기는 천사장도 와 있지만 여호와 영이 와 있어. 여호와 영이 내 말을 통해서 영혼 산 사람의 말을 통해서 선포하고 전쟁을 치는 거야.
아멘.
이게 바로 권능의 규야.
아멘.
그러니 어떻게 이놈이 이기겠어?
어.
쩍도 못하고 그러면 날 살리라 도망가는 거지. 그러면 공산당이 이놈이 도와줘가 공산당이 세력을 얻었어. 그동안 하나님이 다 드러내는 거지. 드러낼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방에 그냥 이놈의 새끼 대가리를 그어버린 거야. 대가리 확 쳐버리지. 그러면 날 살리라. 그럼 공산당은 거품처럼 사라져.
아멘.
두고 보세요. 얼마 있으면 공산당이 거품 빠져.
아멘. 어.
그러면 우리나라 온 세력들도 다 넘어지게 돼 있어.
아멘.
세계적인 공산당이 소련이 무너질 때처럼 확 무너진다.
하. 아멘.
다시 또 일어날지도 몰라도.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영혼 산 사람이 자꾸 많아져야 돼.
신여. 아멘.
영혼 산 사람이 있어야 나라가 평화되고 왕이야. 그 사람이 나라를 다스리는 거야.
아멘. 아멘.
우리 생각해보세요. 예수님이 그 종교 지도자나 그 당시 살다 볼 때는 예수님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잖아. 그러나 예수님이 뭐요? 승리자입니다.
아멘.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자마자 마, 마귀는 뭐요? 탄식했다니까, 탄식. 아이고, 우리는 이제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이제 완전히 우리가 속아내렸다니까. 그 마귀가 처음에는 뭐냐? 요놈이 예수님이 땅에 와서 요 예수님만 죽이면 우리는 이제 승리했어. 우리는 영원히 우리 거야. 내 거야 그랬다니까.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자 그 대가리가 다 끊겨버린 거야.
아멘.
그랬잖아. 예수님이 뱀의 대가리를 밟았다고.
짓밟고.
어. 그날 지 대가리, 대가리 날아가는 줄 모르고 그 예수님을 자꾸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못 박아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은 지 대가리가 다 날아가 버리잖아.
아멘.
마귀가 그때부터 힘을 못한다. 마찬가지라는 지금도 마찬가지. 이 마귀 새끼가 확 올라오면 하나님은 영혼 산 사람을 어딘가 모르게 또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가지를 또 한번 탁 놔버려.
예. 아멘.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이제 여기가 모든 악한 영들이 정체가 드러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라. 그 영혼 산 사람이나 예수님 똑같은 거예요. 원리, 원리는 다 마찬가지. 이 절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주의 권능의 규를 너희니 그 이제 이 권능의 규, 권능의 규, 이 이제 영이 오는 것이 이제 이 영이 산다는 자체가 권능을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 영이 오는 게 권능입니다. 그죠? 그 이 권능이 어디서 오느냐? 시온에서부터. 그러니까 시온이란 말은 하나님이 계신 그 보좌로부터 온다고 말합니다. 알겠어요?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 모든 속속한 여호와의 것이라고 했어요. 사람의 영혼은. 그러니까 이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는 그 시온에서 뭐요? 온다 그 말이에요. 응? 주의 권능의 규를 보니 주의, 그게 바로 성령의, 성령이 바로 뭐다? 영이 뭐다? 하나님 영이 바로 권능의 규인 거예요. 하나님 영이 권능의 규라. 응? 우리가 딴 말로는 지팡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지팡이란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성령 검이 되는 거예요. 능력의, 능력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주는 원수들 중에 다스리소서. 진짜 여기 이제 이게 원수들 중에 다스리소서 여기, 여기 이제 그런 거예요. 자, 여호와의 영이 여기 오면 심령에만 하늘나라 여기잖아. 심령에만. 심령에만. 그리고 심령에 계신 이분이 심령에 계시면서 이 사람 말을 통해서 이 세계를 뭐요? 다스린다는 거예요. 이 세계는 온 우주는 뭡니까? 마귀만 가득 차 있는 기라. 마귀만. 마귀만. 사람마다 다 마귀 새끼들 앉아 있어요. 마귀 세상이지. 그 가운데 뭐요? 여호와의 영이 온 그 사람을 통해서 다스린다. 그 뜻이죠. 예?
아멘.
그리고 원수들 중에 다스리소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삼 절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어, 그러니까 이제 주의 권능의 날이란 말은 뭐냐 하면 이제 여기 이제 이게 여호와의 영이 여기 오면 그때부터 이제 권능의 날이 시작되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게 노른자 했듯이 영이 영의 아버지 영이 오면 그때 그날부터 이제 그게 권능의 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제 영혼이 처음 왔을 때 영혼이 어리다, 영혼이 자랐다, 영혼이 강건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는데 이 영혼이 아무리 어려도요, 어려도요, 여호와 영이 왔다는 자체가요, 그래서 대단한 능력입니다.
아멘.
예, 대단한 능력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살아있는 영혼은 어떤 누구도 건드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절대적 보호합니다. 예. 물론 이게 이 영이 강건하면 엄청난 일을 하는 거지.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 여호와 영 자체가 왔다는 그 자체만 아무리 어린 영혼이라도 대단한 능력입니다. 이 세상 어떤 사단 마귀도 못 이깁니다. 예. 이 세상 악한 영이 다 달라들어도 못 이깁니다.
예. 예수님이 마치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 주변에 있는 많은, 응? 많은 그 헤롯왕을 비롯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안 죽었어요. 절대적 보호요. 어리더라고요. 어리더라고요. 우리 영혼이 똑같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 영이면 아무리 어려도 하나님이 뭐요? 절대적으로 보호합니다. 절대 안 죽습니다. 절대 죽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 뜻이 아니고 예수님이 자신 스스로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 졌으니 죽었지, 예수님을 절대로 못 죽였듯이 우리가 스스로 우리가 십자가를 지기까지는 몰라도 그전에는 절대 안 죽습니다. 죽일 수가 없어요. 절대적으로 믿으세요. 네.
아멘.
자, 그 다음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그러니까 영원히 산 자가 영의 여호와 영을 모시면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하라는 뜻인데, 이 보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호와 영의 말씀을 순종하면 거룩한 옷을, 즉 육신이 거룩성을 입는다, 그 뜻입니다. 알겠죠? 아까 제가 그랬지요. 자, 보세요. 껍데기와 흰자가 없으면 노란자가 있을 수가 없다. 결국 육신이 마음에 이 육신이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고 부활신앙을 믿고 이 마음에 그리스도를 모시면 다 뭐요? 죄사함 다 받은 거잖아. 이게 옷이야. 이게 옷. 내가 그냥 껍데기 이게 옷이라고, 흰자가 옷이라고. 이 말하는 거예요. 주의 백성이 거룩한 거. 그러니까 권능의 날이란 말은 여호와의 영이 오면 하나님이 더 보강해가지고 자신의 육신과 이 마음에 뭐요? 완전히 죄를 씻어가지고 자신이 있다고 그렇게 뭐요? 거룩한 옷을 만들어준다. 아까 제가 그랬잖아. 하나님이 다윗이 잘못을 해도 영혼 때문에 육신의 매로 다스리고 사람의 매로 다스리고 그냥 넘어간다고. 다 용서해보고 넘어간다는 게 왜? 이 영혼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버리는 거야. 그냥 잠깐은 매만 딱 때리고 이 그러지 마라 하고 넘어가 보는 거예요. 표를 안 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잘못했는 걸 듣는 게 아니고 잘못했는 증표만 딱 남기고 니 그러면 안 돼 하고는 뭐야? 넘어가 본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 육신을 하나님이 마음을 뭐요? 철저하게 용서해 준다는 거예요. 용서. 은혜를 베풀, 왜? 자신을 보호, 결국 자신을 위해서 하지만 결국 내 영혼을 위해서. 즐거이 헌신하니, 여기서 헌신은 자신의 영에 계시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뭐요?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행동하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자신의 영혼이 살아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가 앞에서 계시고 그분을 기쁘게 하려고 그분의 마음을 말씀을 뜻대로 이루게 하려고 아까 했잖아. 악한 사단 마귀를 없애야 되잖아. 이 땅에 있는 악한 사단 마귀를 전쟁 치렀잖아. 그러면 그걸 없애려면 그분의 말씀을 순종해야 되거든.
그래 그렇게 즐겁게, 아니 맞지요? 맞지요? 이 악한 놈들 사단 마귀를 없애야 되지요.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찬양하면 찬양하고 말씀 들으라 하면 가라하고 하나님 가락하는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즐겁게, 즐겁게 해요. 즐겁게. 이게 항상 말이 뭐냐면 즐겁게, 즐겁게. 늘 하나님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자꾸 내가 보면 그래요. 응? 기뻐해. 기쁜 마음으로 해야 돼. 즐겁게 헌신해야 되지. 헌신을 하잖아. 헌신을 하잖아. 즐겁게. 그래 헌신을 하잖아. 즐겁게 안 하고 억지로 하면 못해. 하나님 억지로 하면 안 움직여. 즐겁게. 그 다음에 여기 그렇게 하니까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그래. 새벽 이슬 같은. 여기 새벽 이슬이 뭐냐? 바로 이 영혼이 살아나는 자들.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새벽 이슬. 응? 응? 새벽 이슬 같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까 했듯이 하나님 시키는 대로 즐겁게 순종해야 돼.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뭐냐, 하나님이 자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신학교를 하는 것이 내 뜻이다 그래. 즐겁게 하라 그래.
아멘.
어, 즐겁게 할 건데 뭐 돈도 안 주고 뭐, 어? 학생도 백 명 없고, 어? 우리 교회 희생해야 되고 다 그래. 어, 그래도 뭐 이야기해도 하나님이 즐겁게 해라 그래.
아멘.
즐겁게 해야지. 돈도 갖다 대고 불종불말도 없이 다 하는 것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하는 거야. 왜? 그래야 이제 새벽 이슬 같은 영혼 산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다가 또 하나님이 또 찬양도 자꾸 뭐 많이 하라 그래. 즐겁게 하라 그래.
아멘.
즐겁게 하는 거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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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을 뭐요? 일으켜버려요. 알겠어요? 즐겁게 해요.
아멘.
하나님이 나중에 말씀을 그렇게 하셔. 내가 내 다 보상해 준다.
아멘.
아멘.
보상해 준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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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 또 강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오후 강의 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